가만히 있어도 감성이 살랑살랑 흔들리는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창밖으로 점차 쌓이기 시작한 낙엽만 봐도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시기, 집안에 머물며 재즈나 포크, 클래식 등 좋아하는 음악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감성의 계절, 가을에 어울리는 세 가지 스피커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 원목 마감과 포근한 음색의 대명사 프로악의 D48R입니다. D48R은 ProAc Response 시리즈의 플래그십이자 매우 꾸준한 사랑을 받는 스테디셀러입니다. 기본 옵션인 이 체리 마감뿐만 아니라 다른 마감들도 나무에서만 느낄 수 있는 편안함과 따뜻함, 자연스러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D48R은 두 개의 mid-bass woofer와 하나의 리본 tweeter를 MTM 구조로 구성했습니다. 덕분에 일반적인 비대칭 배열에 비해 음상이 정확하게 맺힙니다. 6.5인치의 air cap 우퍼 유닛 두 발은 무려 20Hz까지의 저음을 풍성하게 뿜어냅니다. 밑으로 나 있는 bass port도 한몫하죠. 20Hz는 웬만한 고급 서브우퍼에 버금갈 정도로 낮은 주파수인데요. 이만큼이나 뛰어난 성능이야말로 오랫동안 축적한 프로악만의 뛰어난 설계 노하우 덕분입니다. 고음은 강력한 알니코 자석으로 구동되는 초경량 리본 tweeter가 담당합니다. 무려 30kHz에 이르는 초고역을 소화하죠. D48R은 특히 클래식 악곡에 강합니다. 대역이 넓기도 하지만 매우 낮은 저음까지도 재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인클로저와 유닛에서 흘러나오는 감성도 클래식, 재즈 등 관현악 연주에 안성맞춤입니다. 두 번째는 Harbeth의 Super HL5 Plus XD입니다. Harbeth가 선보인 가장 최신 라인업 XD 시리즈에서 두 번째로 큰 궤짝형 스피커죠. 프로악과 비슷하게 Harbeth도 원목 마감으로 유명한 제조사인데요. Super HL5 Plus XD는 사방이 깔끔한 D48R에 비해 전면 테두리를 둘러나 있는 가느다란 홈과 일정하게 박힌 나사가 포인트입니다. 3way로 설계된 Super HL5 Plus XD는 유닛 구성이 조금 독특합니다. 우퍼, mid-range, tweeter의 일반적인 구성이 아니라 mid-bass 우퍼 하나와 tweeter 하나, 그리고 super tweeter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닛 구성만 봐도 고역 재생 능력도 훌륭할 거라고 짐작할 수 있겠죠. Harbeth는 특유의 온도감과 편안한 느낌을 주는 음색으로 유명합니다. 8인치 우퍼 유닛 하나가 중역과 저역을 모두 소화하고 고역과 초고역을 담당하는 tweeter와 super tweeter가 있지만 Harbeth 특유의 설계 덕분에 자극적이라는 인상을 주지 않습니다. 리본 tweeter를 장착한 D48R과는 음색이 꽤 다른데요. D48R이 대편성 오케스트라 관현악에 더 어울린다면 Super HL5 Plus XD는 그보다 조금 더 작은 규모의 연주, 특히 플룻이나 피아노 연주곡과 잘 어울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two 채널로 듣는 것은 아니죠. 한번 맛본 일체형 스피커의 간편함을 도저히 잊지 못하는 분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뮤조의 대항마로 급부상한 소너스 파베르의 최신형 올인원 스피커 옴니아입니다. 옴니아는 소너스 파베르가 만든 첫 올인원 스피커는 아닙니다. 첫 작품은 바로 2016년에 선보였던 SF16이었죠. 무려 1,500만 원이 책정되었던 SF16과 달리 옴니아는 단순해졌고 기본기가 충실해졌습니다. 특히 연결성, 그 중에서도 네트워크 관련 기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우선 에어플레이 2와 크롬캐스트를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운영체제와 상관없이 거의 모든 모바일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타이달 커넥트, 스포티파이 커넥트, 그리고 룬레디 인증까지 받아 여러 가지 스트리밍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죠. 유선 옵션으로는 HDMI와 미니 DIN 단자가 마련되어 있고 MM phono 앰프도 갖춰 턴테이블과 변환 케이블만 있으면 쉽게 아날로그 감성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기능도 다양하고 성능도 뛰어나지만 옴니아의 가장 큰 특징은 상단 무니목 터치 패널입니다. 소너스 파베르 특유의 세련미와 목재의 결이 만나 독특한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멀리서 보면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오브제인데 가까이 다가가면 마치 앤티크를 볼 때처럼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전용 스탠드 위에 올려두면 일체감과 안정감을 모두 챙길 수 있죠. 지금까지 감성의 계절 가을에 어울리는 세 가지 스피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기능, 음색, 디자인까지 각기 다른 매력을 품은 이 스피커들은 모두 소리샵 청담 매장에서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소리샵 홈페이지에서 청음 예약 후 방문하셔서 직접 보고 들어보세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오디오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